계속해서 다음은 중고등부 사십육 번 최지훈 학생 만나보겠습니다. 윤동주 시인의 쉽게 쓰여진 시 들려주시겠습니다.
쉽게 쓰여진 시, 윤동주. 창밖에 밤비가 속살거려. 육첩방은 남의 나라. 시인이란 슬픈 천명인 줄 알면서도 한 줄 시를 적어볼까. 땀내와 사랑내 포근히 품긴 보내주신 학비 봉투를 받아 대학 노트를 끼고 늙은 교수의 강의 들으러 간다. 생각해보면 어린 때 동물을 하나, 둘, 죄다 잃어버리고 나는 무얼 바라. 나는 다만 홀로 침전하는 것일까? 인생은 살기 어렵다는데 시가 이렇게 쉽게 쓰여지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육첩방은 남의 나라. 창밖에 밤비가 속살거리는데 등불을 밝혀 어둠을 조금 내몰고 시대처럼 올 아침을 기다리는 최후의 나. 나는 나에게 작은 손을 내밀어 눈물과 위안으로 잡는 최초의 악수.
중고등부 사 번, 사 번 강원균 군 모시겠습니다. 안도현 시인의 서울로 가는 전봉준을 낭송해 주시겠습니다.
서울로 가는 전봉준.
안도현. 눈 내리는 만경들 건너가네. 해진 집 시내 상투 하나 떠가네. 가는 길 그리우니 아무도 없네. 녹두꽃 자지러지게 피면 돌아올 거나 울며 울지 않으며 가는 우리 봉준이. 풀잎들이 북향하여 일제히 성긴 머리를 푸네. 그 누가 알기나 하리. 처음에는 우리 모두 이름 없는 들꽃이었더니 들꽃 중에서도 저 하늘 보기 두려워 그늘 깊은 땅속으로 젖은 발 내리고 싶어 하던 잔뿌리였더니 그대 떠나기 전에 우리는 목신 그대의 칼집도 찾아주지 못하고 조선 호랑이처럼 모여 울어주지도 못하였네. 그보다도 더운 국밥 한 그릇 말아주지 못하였네. 못다한 그 사랑 원망이라도 하듯 속절없이 눈발은 그치지 않고 한자 새치 눈 쌓이는 소리까지 들려오나니 그 누가 알기나 하리. 겨울이라 꽁꽁 숨어오는 우리나라 풀뿌리들이 입춘 경칩 지나 수군거리며 봄바람 찾아오면 수천 개의 푸른 기상나팔을 불어제낄 것을 지금은 손발 묶인 저 얼음장 강줄기가 옥빛 떼님을 호련 풀어헤치고 서해로 출렁거리며 쳐들어갈 것을 우리 성상계 없인 곳 가까이 가서 녹두알 같은 눈물 흘리며 한 목숨 타오르겠네. 봉준이, 이 사람아, 그대 갈 때 누군가 찍은 한 장 사진 속에서 기억하라고 타는 눈빛으로 건네던 말, 오늘 나는 알겠네.
들꽃들아, 그날이 오면 다굴 때 흰 무명띠 머리에 두르고 동진강 어귀에 모여 적의 척화, 적의 척화 물결소리에 귀를 기울이라.